안녕하세요, 플레리입니다. 오늘은 어, 저 옆에 옆에 계신 분이랑 마, 말, 아, 어, 왜 그러지?
아, 자, 옆에 옆에, 옆에 옆에 계신 분이요?
아, 네네.
어, 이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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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죄송합니다. 아, 램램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램램님이랑 <laughs> 아, 이렇게 또 이름을 불러야 되는구만.
그럼,
그럼 럭키블럭 레이스를 하기로 했어요.
네.
네, 소개해주세요.
네, 저는, 네. 그, 플레르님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저를 아마 처음 봤을 건데, 저는, 네, 이번에 샌드박스 새로 들어온 멤버고요. 어, 아프리카에서 비제이로 하고 있고, 네, 유튜브에서도 마인크래프트, 네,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램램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못생긴 애 있죠? 잠깐, 나,
네?
어, 왜 그래요?
네.
못생겼다 그래요.
근데
<laughs>
역
솔직히 이거 둘 중에 누가 못생겼어요?
대답 잘하셔야 돼요.
잘 부탁드립니다, 사회자님.
아, 이건 아니.
히히.
네, 일단은 오늘, 네, 저희 방송의 램램티비의 멤버고요. 저희 멤버고, 오늘 멤버로서 그냥 게임 플레이어로 참여한 거 아니고, 오늘 이 게임의 사회자 역할로, 네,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램램티비의 램램님의 멤버이자 오늘 럭키블럭 레이스의 사회자를 맡게 된 이제 김뚜띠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와, 뚜띠님이다.
아, 자, 그러면은 사회자님 요거 게임 규칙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럭키블럭 레이스는 이제 앞에 살짝 보이시나요?
예.
네, 앞에 보시다시피 이제 레이스를 펼치면서 lucky block을 부시면서 이제 최종 선까지 가셔서 자신의 블럭을, 얼굴 블럭이 앞에 보이시죠?
음, 네. 음, 음,
앞으로 좀 나오시면 저걸
음,
오.
클릭하시면 이제 이기시고요.
음.
먼저 클릭하시는 분이.
참, 설명이, 설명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이해했어? 이해 못했지? 제가 대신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 그래요.
여기 저기 들어가 있어, 여기. 여기 들어가 있어.
아, 어떡해, 사회자.
대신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오늘 여기 레르님은 여기 핑크색, 핑크팀이고요. 저는 오늘 블루팀으로 할 겁니다. 어, 각 색깔별로 따라가서 lucky block 보이시죠?
네, 네,
무조건 부셔야 되고, 마지막 이제 결승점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이렇게 각자의 얼굴이 있어요. 네, 이 얼굴을 먼저 자기 얼굴을 우클릭한 사람이 이기는, 네, 게임입니다.
네.
음. 그리고 중간에 요 뚜띠 얼굴로, 네, 중간말이 있을 텐데, 이 뚜띠 얼굴을 우클릭하게 되면은 그 장소에서 이제, 이제 스폰 포인트가 될 거예요.
오,
체크 포인트.
음, 오케이.
예? 네. 그러면은 이제 팀 설정을 하겠습니다. 어, 일로 오세요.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다. 이거 누르면은 좀 불러.
어,
여기 내 거, 여기 레르.
여긴 내 거.
밟으세요. 밟아, 밟아. 오케이.
핑크핑크하고만.
됐고. 어, 시작한다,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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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바로 시작하네?
가는, 가는, 가는 거야?
가볼까? 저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봅시다.
어차피 뭐, 제가 이길 거지만.
어, 어, 어. 뭐라고?
와, 아니, 이거 내가 이기는 거지, 당연히. 어떻게 보면 얼마나 봤는데.
너, 어, 내가, 네가 아직 내가 제대로 게임하는 걸 못 봐서 그래.
음.
음.
<laughs> 잠깐만, 이거, 사회자님.
어,
아, 잠깐만! 아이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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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티엔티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어, 떨어졌네?
아, 잠깐만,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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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여기, 뚜띠님.
네?
박아줘?
이거 몬스터 나오는 거 맞죠? 점프맵도 있네. 이런 거는 레르는 못 한단 말이야.
뭐, 뭐라고?
<laughs> 왜냐면 뭐, 아, 아직도, 와, 보세요, 여러분들.
아니라고. 나, 나 점프, 어, 어? 아, 정말. 이거는 약간 타고난 게 있어, 이건.
네.
아!
진짜 타고 나셨네요. 못하는 거.
예, 이거 맵 파괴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요.
아이고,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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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laughs>
했어.
오케이, 좋아요. 아, 나 자꾸 이게 나오냐?
아이고.
됐어, 통과.
헐.
이런 거미줄 따위 그냥 한 번에.
아,
하지만 저기 레르는
아, 진짜. 이거, 아니,
아주, 네, 아주 못하네요. 좋습니다.
아니, 이거.
아싸, 나는, 난,
지금 어, 어디쯤 가고 있니?
저는 지금 갑옷도 입었고요. 칼도 생겼습니다.
헐, 나도 갑옷 입어야지.
오케이.
갑옷. 좋아, 좋아.
아, 나 칼, 이게 왜, 어, 갑,
오, 오, 정말 쓸데없는 것만 나오는군.
<laughs>
이게 뭐야. 아, 터져, 터져, 터져. 어,
어디 갔지? 와, 어, 뭐야, 뭐 터졌어.
오케이. 내가 터뜨렸,
어, 돼지가 자꾸 나오네. 됐어.
어, 되지. 아, 아, 아니, 아니, 네.
<laughs> 아이고, 어떡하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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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저 자이언트 좀비 나왔네.
어, 그랬네.
한 대 맞으면 죽을 텐데. 난 저런 거 안 나오는데. 눈이 되게 안, 저는 몬스터는 안 나와요.
너 아까 죽었잖아. 아, 정말요?
나왔거든요.
그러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 벌써 지금 엄청 많이 왔거든요.
아, 진, 진짜요?
어디 계시지? 아, 저기 또 저기 거미줄 걸린다, 이제.
아니, 이거.
걸린다. <laughs>
아니, 이게 또 이런 게 있는데 안 걸려주면은 또 그게 재미없잖아, 또.
아, 레드님, 또 제작자님이 힘들게 만들었는데.
에? 그러니까 제작자님이 힘들게 만드셨는데 이것도 걸려줘야지.
어, 하시네.
그, 그게 묘미지.
어? 아, 잘하시네요.
어, 자, <laughs> 자이언트 좀비 아직 있네.
그럼요. <laughs> 저거 잘 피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물에 빠뜨리면 돼. 물에 빠... 오!
오, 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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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아싸.
오.
아, 왜, 왜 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와, 눈에.
아,
아, 나- 설마 거미줄?
아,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어, 아, 여기 왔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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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거라도, 이거라도 먹겠어. 무기가 너무 안 나와.
무기.
막,
무기 있으면 뭐 합니까?
그래도 저런 거 나오면 자이언, 오, 황금사과를 왜 버렸지?
<laughs>
아, 내 황금사과. 내 황금사과.
안 되겠다. 자, 이거 하나 드세요.
아, 안, 안, 안 줘도 되고요.
헐.
뭐, 그, 네.
<laughs> 왜요? 어, 무기 나왔네.
오, 오, 아싸.
한번 가야겠다.
아싸.
와.
오!
와. 진짜. 자꾸 어디 가세요? <laughs> 아, 이거.
아니, 이건 어쩔 수가 없었다고. 이거 터졌어.
저, 저는 럭키블럭 레이스 처음이거든요.
응? 응. 아, 진짜, 진짜요?
그럼요. 아, 근데, 아, 레르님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진짜 처음이세요?
굉장히. 네, 저는 럭키블럭은 몇 번 해봤는데, 레이스는,
아! 어,
<laughs> 뭐지, 이거.
아,
왜 자꾸 나 혼자 게임하는 듯한.
어, 오, 오, 아, 어, 어,
뭐지, 뭔 일이야, <laughs> 왜 그래? 분명히, 어, 같이 옆에서 좀 가야 되는데, 어디,
아, 말, 말고도 험난하다.
어디 있을까?
나, 나.
<laughs>
<laughs> 왜, 왜?
어, 저기 있구나.
어. 아, 이제 진짜 터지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음, 자꾸 터지는구나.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뭐 몬스터 나오거나.
티엔티 들고 있네.
어?
와, creeper!
어. 저, 저 정도는 뭐,
<laughs> 온다, 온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니, 기다리는 건 아닌데.
너무 안 보여서?
어. 이거, 이거 눌러야지, 저거.
어, 헛, 헛,
우클릭. 어? <laughs> 뚜띠 얼굴을 그냥 티엔티로. 자, 못생겼죠?
헛!
오케이. 됐어, 됐어. 된 거야, 된 거야.
아, 그런 거군.
죽어도 이제 여기서 태어날 거예요.
오호. 어!
<laughs>
세상에.
설마 했는데.
어!
<laughs>
아, 아,
아, 이거, 어, 이래, 이럴 수 있지, 이럴 수 있지.
아, 나 진짜. 아, 이것도 이렇게 떨어지라고 만들어 놓은 거네. 일부러 이거 제작자님이.
그럼요. 그럼요. 한번 떨어져 줘야죠, 이런 건.
맞, 그럼. <laughs> 이거 예의상 떨어져 줘야지. 설마 램램님 그냥 간 거 아니죠? 설마.
저도 떨어졌죠, 당연히.
아, 역시.
네.
어, 아,
와, 와, 진짜 운이. 와.
죽어야지. <laughs>
와. 그, 지금까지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이긴 적 있으세요?
아, 그, 그럼요.
아닌 것 같은데.
못 봤어요? 저 이긴 적 있는데.
그래요?
네.
진 거밖에 못 본 것 같은데.
이거 속에 있는 거 다 파밍해야 되죠.
그럼요. 당연하죠.
네. 어, 헐. <laughs> 저, 저 이긴, 이긴 적 많아요.
어, 어,
아, 내 칼 꺼내야 되겠다.
그래요?
어, 내 칼.
그래서 막 좀비, 좀비 소리 들리는데?
예. 아니, 좀비는 아니고, 슬라임이 귀엽게 나와 있네.
<laughs>
여기. 예, 저리 가.
어? 나도, 아, 나도 나왔다.
가라고.
이 좀비가 무섭네.
다 무서워. 밤 나올 때. 아, 밥.
그러니까 어두워졌, 아, 어, 너무 많아.
아, 이번에. 아, 진짜 대박이네. 운이 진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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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 근데 이거 내가 lucky block을 깠는데 좀비들이 다 플레르님 쪽으로 소환이 됐네요.
에, 에, 에. 네. 아, <laughs> 진짜.
까기 어떡하죠? 예. 필요한 건 아닌데 <laughs> 이렇게 까져버렸네.
아니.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하냐?
아우. 괜- 괜찮아요.
어! 어, 나 자이언트 좀비 나왔어.
오! 축하해요.
빨리 가야겠다. 큰일 났다. 아, 이쪽이구나.
어머, 어머.
여기 슬라임, 뭐야? 슬라임 왜 이렇게.
아, 돌아가라고. 어, 슬라임 제 거예요. 내 거, 내 거. 아, 자꾸 때려.
플레르 죽기 오 초 전?
아니, 아니, 왜, 왜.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잖아, 여기.
아, 아니, 아니, 아,
<laughs> 가봐야겠다. 아이, 민폐 치네! 아, 저기요! 아, 이렇게 민폐 끼치면 어떡해요? 예?
아, 미안, 미안, 미안합니다. 어, 왜 이렇게 많아?
자, 자, 절로 가세요.
아, 네네네네.
저기, 어, 아이, 어, 어, 네.
아, 네네. 어, 여기. 아니, 아니, 어, 아니, 여긴.
뭐야, 여기 막 creeper 거미줄 걸려있냐, 왜?
아하, 절로 돌아가는 거구나. 여기구나, 여기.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어, 오!
어, 어, 뭐 또 터졌어.
Creeper.
어, 아니, 거미줄이 정말 많구나.
<laughs> 지금까지 한 럭키블럭 레이스 중 제일 어렵죠?
칸, 어, 어렵네요.
<laughs>
<laughs> 제일 어렵네요.
아, 아, 큰일 났네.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잠깐만. 그래, 나는 할 수 있어. 아, 이런 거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아이, 이거 제작자분이 굉장히 뿌듯해 하실 것 같네요. 내 거, 내 거 보고.
그러게요.
어, 어, 길이, 어, 여긴가?
어, 뭐야. 하나는 LUCKY, 하나는 lucky라고?
아, 아, 어,
어, 뭐야.
어, 어.
헐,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아, 죽는, 어, 안 죽었어.
좋아.
이게 컨트롤이 있어야 돼.
당연하지. 컨트롤이 중요하지.
뭐라고요?
예, 예. 예, 컨, 예, 예, 예.
컨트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왜 나에
중요하죠. 어머! 아, 여기지. 와, 제 미로 같아. 컨,
다 깼지나? <laughs>
아, 또, 또 거미줄이야. 이거 뭐, 가는 길 없나? 어, 여, 여기로 가도 되나? 오!
아, 큰일 났네. 저거 잘, 어떻게 지나가지?
오! 길이 있었어. 역시 이상했어.
<laughs>
어! 아! 아! 아, 이게 너, 너가 가는 맵인가? 아, 거긴가? 뭐지? 어,
걸렸어.
아이, 점프!
아! 아, 잠깐만요.
아, 네네네네.
일단, 여기로 가셔야죠.
아, 여기, 여기 아닌가?
여기로 가세요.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어쩐지 이상했어.
네, 절로 가주세요.
아, 네네.
네. 여기 굉장히 쉬울 거예요, 거기는. 그쵸?
아, 예, 예, 예.
여기는 제가 하는 거고, 네.
아, 그런 거예요?
그럼요. 함부로 넘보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네. 좀 더 실력을 쌓고,
이게 이럴 수, 그렇구나. 그렇구나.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계단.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어, 여기, 여기, 여기였어, 여기.
같은 맵에서 같이 게임하고 계신 거 맞죠? 아, 왜, 나 자꾸 혼자 하는 거 같아가지고.
예예.
멀티 게임인데 왜 싱글 플레이 하고 있는 거 같지?
아, 무슨 소리세요? 저 지금 지금 열심히. 어!
네, 어디 그 목소리만 출연하고 계신 거 아니죠?
예예. 아닙니다.
보인다, 저기 보인다.
어.